연립 2차 부등식. 첫 번째, 연립 2차 부등식. 요거는 연립 2차 부등식이 무엇이다에 대한 설명인데 뭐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. 다 뭐 거의 당연한 얘기라서. 연립 부등식이란 말은 들어본 적 있었죠. 부등식 두 개를 묶어서 만든 거. 연립 부등식. 연립 방정식과는 좀 다른 거였었죠. 연립 방정식은 뭐 다르다는 게 풀이법이 다르다는 얘기예요. 연립방정식이라고 하는 거는 연립이라는 걸 해줘야 되는 거지. 뭐 대입을 주로 한다 그랬었죠. 근데 연립부등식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말이 연립이지 따로따로 부등식을 풀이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겹치는 부분, 공통 부분을 찾는 거죠. 부등식이 두 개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그럼 뭘 연립 2차 부등식이라고 하느냐? 둘 중에 한 개라도 2차 부등식이 섞여 있으면 연립 2차 부등식이라고 해요. 물론 이제 최고차를 얘기하는 거죠. 3차 부등식이 있으면 연립 3차 부등식이라고 하겠죠. 연립부등식과 같이 연립부등식을 이루는 부등식 중 차수가 가장 높은 부등식이 2차 부등식일 때 이 연립부등식을 연립 2차 부등식이라고 한다. 풀이는 그냥 부등식을 푸는 거랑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문제가 두 개가 된 거예요. 쉽게 얘기하면. 보통의 2차 부등식을 푸세요라고 하는 문제는 하나의 2차 부등식을 풀면 되는데 연립부등식을 푸세요라고 하면 각각의 부등식을 풀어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두 부등식에서 만들어지는 해를 찾았을 때 공통 부분을 찾아야 되는 거고, 이런 부분이 있는 겁니다. 자, 연립 2차 부등식 뭔지 알겠죠? 뭐 많이 중요한 내용은 아닙니다. 여기까지 끝.